안녕하십니까? 지식과 지혜의 여정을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분주하고 복잡한 현대사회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관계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득 공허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과연 나는 진정으로 누군가를 알고 있는가? 혹은 나 자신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하는 질문 앞에서 말이죠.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열네 장에 기록된 예수님과 제자들의 아주 개인적이고도 깊은 대화를 통해 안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 특히 인격적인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탐험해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열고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힘을 실어주시고 이 메시지가 필요한 다른 누군가에게 닿을 수 있도록 공유라는 작은 사랑을 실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보내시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분위기는 무겁고 제자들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 중 한 사람인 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역사의 길이 남을 대답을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또 다른 제자 빌립이 나섰습니다. 그는 아마도 구약시대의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눈으로 직접 보는 어떤 기적적인 체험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은 안타까운 눈빛으로 빌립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이 대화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깊은 핵심을 관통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최첨단 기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회가 도시화되고 기술이 발전할수록 역설적으로 우리는 더욱더 인격적인 교감, 따뜻한 손길을 갈망하게 됩니다. 혹시 컴퓨터 자동응답 시스템과 씨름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상담원을 연결하시려면 공번을 눌러주십시오 라는 안내를 몇 번이고 반복해서 듣다가 지쳐본 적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기계가 아닌 인격적인 존재와 소통하고 싶어 합니다. 한 사람의 인격체로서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의 사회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한국 사회에서는 한 직장에서 평생을 보내고 이웃과 수십 년을 함께 살아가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이동하고 관계는 피상적이 되기 쉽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기능적인 존재, 즉 프로젝트를 위한 동료, 이익을 위한 파트너가 되어버리기 쉽습니다. 나 자신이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라 대체 가능한 부속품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깊은 소외감과 함께 진정한 관계에 대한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성경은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현대인의 가장 깊은 갈증에 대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그 해답은 바로 복음, 즉 기쁜 소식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복잡한 철학체계나 지켜야 할 규율 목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우선 순위이며 다른 모든 것은 이 관계로부터 흘러나오는 결과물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기도들을 살펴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대부분 기쁨이나 능력, 성공이나 축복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들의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해달라는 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의 문제, 우리의 필요, 우리의 지적인 질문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거나 충분히 깊이 알지 못하는 데 있다고 말입니다. 복잡하게 얽힌 매듭을 풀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잡아당겨도 매듭은 더 단단해지기만 합니다. 그런데 우연히 어떤 실 한 가닥을 제대로 당겼을 때 모든 엉킴이 거짓말처럼 스르르 풀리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 바로 그 핵심적인 실가닥입니다. 여러분 삶의 모든 문제와 엉킨 실타래를 풀어낼 수 있는 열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인격적으로 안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하나님을 아는 것은 신앙의 중심입니다. 예수님은 빌립에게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말은 충격적입니다. 빌립은 예수님의 핵심 측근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을 들었고 기적을 보았으며 예수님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배고픈 자를 먹이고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든 바쁜 활동 속에서도 정작 예수님 자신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에 대해 아는 것과 인격적으로 아는 것의 차이를 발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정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성경 지식, 교리, 신학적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과 친구가 되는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이름, 출신, 직업 등 정보를 교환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순간 선을 넘어야 합니다. 자신의 깊은 생각, 상처, 기쁨, 꿈과 같이 자신을 움직이는 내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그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공감하며 반응할 때 정보적 지식은 인격적 앎으로 변화하고 우리는 친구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인격적인 앎 없이는 정보적 지식만 가질 수 있지만 정보적 지식 없이는 인격적인 앎을 가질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모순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을 안다고 해서 자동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열일곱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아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정의 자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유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이 되어 모든 정부와 대학이 당신을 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혹은 최고의 운동선수가 되어 국민적 영웅이 되거나 수조 원의 재산을 상속받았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 만족과 성취감을 느끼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나를 아는 기쁨과 만족이 훨씬 더 크다. 이것이 성경의 담대한 주장입니다. 둘째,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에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기독교가 너무 인격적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첫 번째 어려움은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신약 성경은 다른 어떤 질문에 답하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이 질문에 답하라고 요구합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지적인 질문들, 예를 들어 왜 세상에는 고통이 존재하는가? 예수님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와 같은 질문들에 대해 성경은 당장 답해주지 않습니다. 또한 이 중독적인 습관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내 삶의 깊은 필요를 어떻게 채울 수 있는가? 와 같은 심리적 필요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말합니다. 먼저 할 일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분이 스스로에 대해 하신 말씀을 당신은 받아들이는가? 이것은 우리를 매우 불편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질문에 대한 답을 원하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독교가 만약 철학이었다면 질문부터 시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심리치료였다면 필요부터 다룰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근본적으로 인격적인 관계이기에 그 인격이신 예수님을 먼저 만나야만 다른 모든 것들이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마치 결혼한 부부가 재정 문제나 자녀 교육 문제를 논의하기 전에 먼저 부부 사이의 관계가 바로 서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관계가 틀어져 있으면 어떤 실질적인 논의도 제대로 진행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절대성과 배타성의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는 말씀에 거부감을 느낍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어야 하는가? 이것은 너무 독선적인 주장이 아닌가? 하지만 이 또한 기독교가 인격적 관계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종류의 관계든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삶의 통제권을 조금씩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주 친한 친구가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그 친구가 전화해서 말합니다. 사실 나 두 달 전부터 이사 준비해서 내일 다른 도시로 떠나. 잘 지내. 우리는 서운함을 느낄 것입니다. 정말 친구라면 미리 말해줬어야지. 내게도 의견을 구할 수 있었잖아. 우리는 본능적으로 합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상대방은 더 이상 완전히 독립적으로 행동할 권리가 줄어든다는 것을요. 영국의 작가 씨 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상처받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마음을 아무에게도 주지 마라. 그러면 마음은 깨지지 않는 대신 뚫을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는 상태가 될 것이다. 즉, 통제권을 잃지 않기 위해 인격적인 관계를 피한다면 결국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이 우주에서 가장 위대하신 분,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겠습니까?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우리의 절대적인 헌신과 삶의 통제권을 내어드리는 것을 요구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내 삶의 도움이 아니라 삶의 이유가 되셔야 합니다. 나는 진리다 라고 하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내 감정이나 세상의 여론이나 전문가의 의견보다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길이다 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관계는 항상 안에서부터 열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내 방식을 고집할 수 없듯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의 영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보는 것입니다. 빌립은 눈에 보이는 기적을 구했지만 예수님은 더 깊은 차원의 봄을 말씀하셨습니다.
헬라어에는 보다라는 뜻을 가진 두 개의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블레포로 망막으로 사물을 보는 물리적인 행위를 뜻합니다. 다른 하나는 호라오로 본질을 꿰뚫어보고 깊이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아, 이제 알겠다라고 말할 때의 보다가 바로 이 호라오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바로 이 호라오의 경험입니다. 오래전 버지니아에서 목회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한 남성분이 육 년 동안 거의 모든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예배 후에 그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오늘 그 말씀을 처음 들었습니다. 저는 그가 그 교회에 나온 이후로 적어도 쉰 번은 십자가에 대해 설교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왜 그는 처음 들었다고 말했을까요? 바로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 있던 정보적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와 인격적인 앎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앎은 언제나 우리의 전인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성적, 감정적, 그리고 의지적으로 말입니다. 그 남성은 그날 십자가가 단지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 절묘하게 만나는 지점이라는 것을 지성적으로 깨달았습니다. 머리에 불이 켜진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적으로 그는 처음으로 예수님이 막연히 인류의 죄가 아니라 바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이 가슴으로 느껴졌고 지긋지긋하던 죄책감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지적으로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런 일을 하셨는데 내가 이전처럼 살 수는 없다. 그는 아내를 함부로 대했던 자신의 모습을 회개했고 실제로 그의 삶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내가 제게 전화해서 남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이렇게 이해심 많고 용서하는 모습은 처음 봐요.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빌립처럼 오랫동안 예수님 곁에 있었지만 진정으로 그분을 알지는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셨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그의 마음에 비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그분은 여러분에게 실제하는 인격적인 분이십니까? 아니면 그저 머릿속에 있는 정보와 개념에 불과합니까? 혹시 여러분의 신앙이 따뜻한 교제가 없는 차가운 의무감이나 기계적인 습관이 되어버렸다면 무엇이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지 정직하게 돌아보십시오. 그것이 분주함이든 마음속의 원망이든 혹은 숨겨진 죄악이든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분을 아는 지식을 구하십시오. 세상의 어떤 것도 이것과 바꿀 수 없으며 이것을 잃는다면 모든 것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면 오늘 성경을 펴고 그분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세례 요한처럼 솔직하게 물어보십시오. 예수님, 당신이 정말 그분이십니까? 아니면 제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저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분께 나아오는 자를 결코 내쫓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진실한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당신을 아는 지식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시 이곳에 있는 성도님들 중에 신앙이 습관이 되어버려 당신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잃어버린 분이 있다면 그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아직 당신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 방황하는 영혼이 있다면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이 당신을 알아가는 기쁨과 영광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